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이음트럭입니다.
예전에 이 자리에서 동해 1500 바가지를 찍으셨던 것 같은데 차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.
바뀌었습니다. 15AP로 바꿨습니다.
전에 있던 거 판매가 되는 거예요.
<laughs> 네, 전에 있던 거는 당연히 빨리 판매가 되었고요. 지금 바가지 시즌은 아니에요. 바가지 시즌은 아니지만 어쨌든 입고돼서 찍어놓고 필요하신 분들은 한 두세 달 전에 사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. 왜냐? 차를 더 다양하게 내 마음에 맞게끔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네.
저 아무래도 중고다 보니까 이제 매물이 많을 때 보시는 게
바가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입찰 형식이고요. 그래서 뭐 한전이라든지 뭐 KT, 뭐 기타 등등에서 이용하는 차기 때문에 그 12월 달 되면은 시즌이 돼요. 아니면은 그 차라리 그 전에 미리 몇 달 전에 어차피 금액은 거의 비슷한데 내가 원하는 차 딱 맞게끔 이 정도 금액에 딱 정해 놓으시면은 딱 선택하기가 굉장히 편하시죠. 이건 진짜 꿀팁입니다. 12월 달 되시면은 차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을 겁니다.
그러면은 지금 이제 시즌이 어떻게 보면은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물이 쌓여가면 지금부터 슬슬 알아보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.
그렇죠. 이제부터 막 나오기 시작하면 저희가 한두 대씩 모아놨다가 12월 달, 1월 달, 2월 달에서 다 빠져나갑니다. 전부 쫙 다 빠져나가고 다시 또 몇 개월 후가 지나가면은 또 6월, 7월, 8월부터 차가 한 대씩 한 대씩 계속 나오기 시작하니까요. 뭐 7월, 8월, 9월 중에 방문하셔서 구매하시는 것 권장해 드립니다. 이 차는 봉고 3고요. 2020년식 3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. 네, 뭐 바가지는 DHS 1500 바가지가 아니라 옛날에는 1500이었는데 이제는 DHS 15AP라는 명칭을 가지고 이제 나왔고요. 뭐 안전기, 뭐 윈치, 보조 윈치, 바가지, 절연 바가지 다, 그리고 완전 풀옵션 차량이고요.
장비 새 거 같은데요?
아예 사용을 안 하셨답니다, 거의. <laughs> 저희 보시면은 20년식이고요.
혹시 차량이에요?
장비도 동일이고, 자, 풀옵션 차량 앞바퀴 있는 게 훨씬 편합니다. 안정감이 확실히 남달라요. 예, 그리고 아웃트리거 다 전자로, 수동 아닙니다. 다 여기 아웃트리거 레바대 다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안전기 장치가 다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절연 바가지 2인용짜리고 어디 깨진 곳 하나 없이 굉장히 컨디션 좋게 유지되고 있습니다. 자, 작업 공구함. 자, 여기 있고 달려 큼지막하게 아주 달아놨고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. 탈부착이 쉬워야 돼요. 왜냐면은 자동차 검사 맡으러 갈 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갖고 딱 탈거하기 편하게 해놨잖아요.
예. 요거 탈거하기가 편해야지만 자동차 검사 맡으러 가실 때 얘를 빼셔야 될 수도 있어요. 안 그러면 무게 초과로 빠꾸 맞을 수도 있으니까 달기 편한 걸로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면 여기 윈치까지 달려있죠.
어,
네. 간단한 크레인 역할을 하고 싶으면은 땡기시면 됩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뭐 차량은 진짜 볼 것도 없습니다.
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.
뭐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되고요. 안전검사도 당연히 맡아놨고요. 턴테이블 누유 있는 거 하나 없고요. 뭐 어디에 오일 새는 거 하나 없습니다. 정말 극강의 컨디션을 유지 중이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꼭 이음트럭 연락 주시고요. 저희 PD님이 오늘 저를 진짜 하루 종일 굴리셨습니다. 오전에 손님 받고 오후에는 촬영을 지금 몇 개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를 채찍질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
저의 소심한 복수라고 생각해 주십시오.
아이, 저야 좋습니다. 일 많이 하면 좋죠. 일 많이 해서 열심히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. 네.
대표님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.
네.
이게 그러면은 장비마다 이게 넘버가 좀 다른데 이게 뭐 어떤 거를 나타내는 거예요?
네. 이게 15AP는 보통 15m 작업 반경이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설명이 되는데요.
아,
15m까지는 조금 위험하고요. 한 14, 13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유선 문의 주세요. 그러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